내 살다 살다 여기까지 올 줄 몰랐네. 운치가 있네. 좋아.
마지막 기회야. 네 목숨 석점이면 되겠어?
석점이면 신이 와도 이기지.
신의 계획은 다를 거야.
어렸을 때는 기차 타는 게 그리 좋았는데 길고도 시커먼 터널만 지나면은 나도 마당 넓은 큰 집에 살 줄 알았거든. 근데 그 족같은 터널이 너무 긴 기라 가도 가도 시커먼 기라. 결국 빛 한 줄기 없는 터널 속에 사는 건 잡잡히 못 살더라고.
걔가.
이럴 리 없다. 내, 내 잘못 생기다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, 잠깐만 있어봐라, 이 새끼야.
없던 일로 해줄까? 목숨 구걸했다고 소문나진 않을 거야. 두려우면 두렵다고 말해.